네, 안녕하세요. 코인캔버스입니다. 자, 오늘 새벽 세 시 드디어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연준은 금리, 고용, 물가, 그리고 향후 정책 방향까지 중요한 신호들을 시장에 던졌는데요. 이번 회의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금리부터 보겠습니다. 연준은 이번 회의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숫자 같아 보여도 사실상 금리 인하 사이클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올해만 해도 두 차례 추가 인하 가능성이 시사됐습니다. 시월, 십이월 회의에서 한 번씩 더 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까지 시장은 언제쯤 금리 인하가 시작될까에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는 얼마나 빠르고 어디까지 내릴까로 초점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내부에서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스티븐 미란 위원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주장하며 반대표를 던졌고요. 성장을 더 빨리 부양해야 한다는 강한 신호를 보였죠. 반대로 보우만 위원은 이번 인하는 동의하지만 추가 인하는 반대한다고 했습니다. 즉, 인하의 방향성은 공감하지만 속도에 대해서는 불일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고용시장에 대한 얘기입니다. 연준은 고용시장이 예전만큼 뜨겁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고용 증가 속도는 둔화됐고 실업률은 소폭 올라갔습니다. 즉, 고용이 식고 있다. 하지만 아직 위험 단계는 아니다라는 진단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준은 항상 물가 안정과 고용 극대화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합니다. 만약에 고용이 급격히 무너진다면 연준은 공격적인 인하로 방향을 둘 수밖에 없고, 반대로 고용이 탄탄하다면 물가 억제 쪽으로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둔화는 맞지만 아직 버틸만 하다라는 균형점을 찾은 셈입니다. 자, 이번 회의에서 가장 민감한 부분은 역시 물가입니다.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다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즉, 단순히 금리를 내리면서 경기를 살리겠다라는 게 아니라 물가를 동시에 관리해야 한다는 고민이 깔려 있는 겁니다. 시장은 보통 금리 인하를 호재로 받아들이지만 여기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살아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금리를 내리긴 했는데 물가가 다시 불안하다면 오히려 신뢰를 잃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회의는 단순히 금리 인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을 잡으면서 완화로 전환할 수 있느냐라는 이중과제가 시장에 던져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책 방향을 보겠습니다. 연준은 이번에도 양적 긴축, 즉 채권 보유 축소를 그대로 이어가겠다고 했습니다. 금리는 내리지만 자산 축소는 멈추지 않겠다는 거죠. 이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완화를 무제한으로 풀 생각은 없다. 물가를 자극할 수 있는 유동성은 조심스럽게 관리한다. 즉 양손 전략을 쓰는 겁니다. 또 점도표를 통해 중장기 금리 경로도 내놨습니다. 연준은 이십오 년 추가 인하를 시사했고 이십육 년에도 한 차례 정도 더 내릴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즉 장기적으로는 완화 기조가 이어지지만 속도와 폭은 경제 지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확정된 경로가 아니라 데이터를 따라간다는 단서를 다시 한번 달았죠. 이제 중요한 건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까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호재입니다. 주식, 채권, 암호화폐 모두 드디어 금리 인하가 시작됐다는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스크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고 다시 튀어오른다면 이번 인하가 오히려 연준의 정책 신뢰를 흔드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전략은 단순히 인하는 무조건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단타 투자자라면 단기 랠리에 올라타되 물가 지표 발표 앞에서는 반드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하고, 중장기 투자자라면 연준이 장기적으로 완화 쪽으로 선회했다는 큰 그림을 보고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번 에프오엠씨는 첫째, 금리 인하 사이클의 시작을 공식화했고, 둘째, 고용 둔화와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하겠다는 신호를 줬습니다. 시장은 기대와 불안, 이 두 가지 힘이 부딪히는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앞으로 나올 씨피아이, 피피아이 같은 물가 지표, 그리고 고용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이번 인하가 랠리의 신호탄이 될지 아니면 일시적 반짝에 그칠지가 갈리게 됩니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 봉을 보면은 에프오엠씨 발표된 새벽 세 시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거래량이 두 배 이상 나오면서 밑꼬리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고요. 자, 이렇게 여기에 보이는 투명 캔들은 평균 거래보다 두 배 이상 나왔을 시에 이렇게 투명 캔들로 표현되게끔 지표를 설정한 겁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고요. 자, 솔라나도 이렇게 마찬가지죠. 자, 리플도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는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자면 파월이 발표 초입에서는 굉장히 모호한 스탠스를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매파적 발언에 대한 불안 심리로 매도 압력이 나온 것 같은데 발표 직후에는 심리적 안도를 찾았기 때문에 기다렸다는 듯이 매수세가 유입됐죠. 근데 거래량을 보면은 어떤 개인의 매수보다는 역시 기관과 큰 손이 포지션을 오픈한 신호라 봐야겠죠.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을 흡수하면서도 가격이 버티고 있다라는 건 아직 시장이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봐집니다. 자, 오늘은 오늘 새벽에 나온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